한 번만 다시 할게요.
오케이.
네, 괜찮아요?
오케이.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. 비밀이에요. <laughs> Hello, my name is 유경. <laughs> 이거 전유경의 온사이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국가대표 칠 번 공격수 전유경입니다. 조금 긴장도 되긴 되는데 설레는 마음이 가장 큰 것 같아요. 저희의 목표는 뭐 높게 잡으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승 무대를 한번 뛰어보고 싶어요. 저희 팀 최고의 장점이 분위기인 것 같거든요. 뭐 코칭 스태프들부터 시작해서 제일 나이 어린 친구들까지 거리감 없이 다 친구처럼 친한 선배 언니처럼 이렇게 지내고 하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어, 원래는 제가 주장을 막 먼저 나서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근데 이 주장을 하면서 책임감도 느끼다 보니까 저라는 사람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뭐든 나서서 뭐 해주려고 하고 뭐 애들이 어려운 거 있으면 제가 먼저 다가가서 물어봐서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준다던가 얘기를 많이 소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어, 일단 막내다 보니까 그냥 죽어라 열심히만 뛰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이끌어갈 동생들도 있고 제가 이 팀의 리더이기 때문에 더 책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뭐 누구를 꼭 이겨야지 이런 생각보다 그냥 저 자신을 한계를 잡지 않고 계속 더 높게 높게 생각하다 보니까 감독님의 좋은 선택으로 제가 경기를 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 국제 대회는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 많은 관중들 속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 그 한 경기만 뛰어본 것도 엄청 큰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 만약에 경기장을 들어간다면 되게 설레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저 그때는 아쉽게 져서 이번에는 무조건 이긴다라는 생각으로 경기를 할 거고 그때는 좀 그냥 쫄았던 것 같아요, 솔직히 말하면. 근데 지금은 아, 할 수 있다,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이지리아 이기면 베네수엘라도 이길 수 있고 베네수엘라 이기면 독일도 이길 수 있습니다.
네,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첫 번째 경기는 많이 준비했지만 안타깝게 져서 조금 속상하긴 했지만 그 경기를 뛰면서 세계 무대 벽이 높지만 우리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받았고, 두 번째 경기는 더 이 악물고 준비를 했고 부딪혀보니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받았습니다. 승리했던 기분은 그때 당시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기뻤고요. 그 기쁨을 계속 느끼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. 기술은 절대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희도 간절하지만 북한 선수들이 느끼는 그 간절함과 그 경기장에서 그 눈빛을 보면 조금 무섭습니다. <laughs> 체력과 힘 그리고 마음가짐이 조금 큰 것 같아요. 북한이라고 하면. 아니요, 북한 선수들은 저희 말을 다 무시했어요. <laughs> 전 북한이랑 처음 뛰어봤거든요. 그 경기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서로 진짜 피 튀기듯이 <laughs> 했던 경기인 것 같아요. 북한은 다시 만나게 된다면 힘든 경기겠지만 뭐 기술로는 당연히 이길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다른 마음가짐과 더 큰 목표가 있다면 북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때 A대표팀 발탁은 어, 진짜 이건 설명 못할 정도로 기쁜 감정과 나 가서 잘할 수 있을까라는 <laughs> 감정이 두 개가 동시에 들었어요. 근데 막상 해보니까 뭐 언니들이어서 그 연차? 연차가 느껴지지만 나도 얼른 여기 팀에 녹아들면 다를 게 없는 선수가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영주 언니라고 동네에 있는 언니 같아가지고 <laughs> 네, 저 엄청 잘 챙겨줘가지고 재밌게 소집을 보냈던 것 같아요. 네, 뭐 언니들이랑 같이 방이고 같이 놀고 해도 장난으로 그냥 막 언니 몇 살이에요? 막 이러면서 막 아, 세대 차이 막 이렇게 하긴 하는데 딱히 그렇게 막 느껴지진 않은 것 같아요. 네, 뭐 정미 언니, 정미 언니 하고 이번에 최근에 만났거든요. 정미 언니가 막 잘하고 있냐고 얘기도 해주고 항상 자주 그냥 안부 묻고 열심히 하라고 조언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어, 저도 얼른 A팀에 이제 발을 담갔다 빼는 게 아니라 <laughs> 계속 담그고 있어서 <laughs> 그렇게 연차를 오래오래 쌓고 A대표 경기도 백 경기, 이백 경기 이렇게 뛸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
어렸을 때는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저희 가족 보면 엄마랑 언니랑 많이 싸우는데 저는 많이 안 싸우거든요. 떨어져 있으니까 소중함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연히 보고 싶을 때도 이- 있었고 지금도 뭐 보고 싶을 때가 있지만 어, 숙소에서 친구들이랑 있는 것도 재밌고 이제 그 친구들이 가족이라 생각하게 되고 하니까 외롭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어, 저 자신에게 느끼는 것보다 초등, 초중, 고, 대학교까지 친구들이 거의 안 바뀌고 같이 올라왔거든요. 개인의 장점보다 그 똘똘 뭉치는 그 힘이 엄청나게 크더라고요. 제 혼자 힘으로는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. 특히 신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부터 뭐 신지가 패스 주면 제가 달려가서 골 넣고 아니면 수정이한테 패스하고 이렇게 눈빛만 보고 제가 뛰기만 하면 공이 바로 앞에 오거든요. <laughs> 그러면 네, 골입니다. 신지 아니었으면 득점왕 조금 한 몇 개는 반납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득점상을 한 몇 개, 한 다섯 개만 받았어도 이렇게 기억에 남는 골이 있을 것 같은데 제 집에 조금 트로피가 <laughs> 많거든요. 아, 이게 조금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긴 한데 네. 항상 골 넣을 때마다 가장 지금 뭐 가장 <laughs> 최근에 넣은 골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옛날에는 제가 진짜 루틴처럼 듣는 곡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딱히 없고 그냥 듣고 싶은 노래 들으면서 가는 것 같아요. 그 고등 래퍼 김하온 <laughs> 붕붕이라는 노래인데 <laughs> 그거를 무조건 다 외워서 <laughs> 제 입으로 뱉으면서 랩을 하면서 경기장에 가는 거였어요. 네, 뭐 경기 날에 입던 옷들만 입어야 되고 신던 것만 신어야 되고 이런 거가 좀, 아, 이렇게 하면 난 못하겠다 <laughs> 해가지고 빨리 바꾸자 해가지고 아, 이 징크스를 계속 많이 만들었었는데 그게 많이 있는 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씩 깨려고 했던 게 큰 이유인 것 같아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최근에 저희가 미국 원정 갔을 때 아침에 출발하고 입국할 때는 새벽 네 시인가 그때 도착을 했는데 출국할 때도 와주신 팬이 있고 그 입국할 때 새벽 네 시에도 와주신 팬이 있어요. 그분이 언니인데 아, 이 언니는 진짜 진심이구나 <laughs> 싶, 아, 대단하다 어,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이른 아침 시간이지만 저희가 준비한 것들을 다 그 경기에 다 뭐 보여줄 거기 때문에 저희 경기는 재밌을 겁니다. 그래서 그 경기를 보면 뭐 물론 피곤하겠지만 그 경기가 끝나고 승리하는 기쁨을 같이 느끼실 수 있게 저희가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는 뭐 누구에게나 꿈이 있듯이 저의 꿈은 월드컵을 잘 치르고 와서 해외에 진출하는 게 꿈이거든요. 어린 나이긴 하지만 어려서 할 수 있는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어리니까 젊음의 패기로 한번 세계에 부딪혀보고 싶습니다. 전유경의 온사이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